여러분, 큰일 났어요. 우리 이 바다에 고립되나 봐요. 지금 키가 안 먹습니다. 저기 어벤져스가 오고 있습니다.
아, 주낙기기 있는 사람도 있다. 진미도 있고, 어, 갈리도 있고.
저희 옆집 아저씨 바다 선장님이 <laughs> 오고 계세요.
어? 어.
아저씨는 뺑글뺑글 뭐가 도네. 우리 앞집 바다호 선장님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그줄 한다고?
오야. 동아줄이 왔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와, 근데 아저씨네는 엄청 크다, 뒤에. 하긴 십 톤이지. 많이 봤죠? 저희 배도 열심히 끌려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웃픈 현실이에요, 지금. 지금 저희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, 지금 그 키가 말을 안 듣는다 했잖아요. 이 뒤쪽에 있는, 그래서 일단 주낙 이십 바쿠는 바다에 그대로 던져져 있고, 나중에 다른 사람 배를 빌리든 아니면 고치고 다시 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덟 바쿠 조항은 썼어가 아니라 배드, 최악이에요. 자, 도착은 했는데 여기 올려야 되는데 어떻게 올리지?
어이, 고생했네. 야.